오늘도 또 다른 구독자분의 질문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만약에 영주권이 있다면 캐나다 내 치기공 학교를 이, 삼 년 다니는 것과 한국에서 치기공 학원을 몇 개월 다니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하고, 어, 질문을 하셨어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장래 계획이라든지 나이, 또 개인적인 성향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얘기가 조금 기니까 조만간 영상으로 제작을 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드렸었는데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주권자이고 사십 대 초반이고, 어, 그런 상황이었죠. 그리고 뭐 또 이렇게 바로 좀 취업을 해서 당장 이렇게 수입을 좀 만들어야 되는 좀 그런 상황? 음. 그래서 이제 학원에 다녔던 거고, 어, 그렇게 해서 지금은, 어, 이미 이제 또 치기공 회사에서 중간 레벨 정도로 근무를 하고 있죠. 하지만 저도, 음, 좀 장래 장기적인 어떤 안목을 봤을 때 학교를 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매니저한테 그런 부분을 조금 물어봤었어요. 음, 만약에 내가 이제 계속 이쪽으로 일을 할 거라면 학교를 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봤었죠. 그랬더니, 어, 매니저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자기 랩을 차릴 게 아니면 그냥 계속 쭉 회사 생활을 할 거라면 굳이 자기는 학교를 가는 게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알디티 자격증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Registered Dental Technician인데요. 이 알디티 자격증은 치기공 전공자만 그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그런, 어, 자격이 돼요. 그런데 이 알디티 자격증이 있어야 비씨주랑 온타리오에서는 그 랩을 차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뭐 이 알디티 자격증이 없더, 없더라도 본인이 실력만 있으면 사실 회사, 남의 회사에서 근무하면서도 매니저급까지는 할 수가 있어요. 어, 작년 연말에 은퇴한 이제 저희 팀 매니저가 사실 그런 경우였어요. 어, 전공자 아니었는데 이제 저희 크라운 앤 브릿지 매니저로, 어, 삼십 년 근속하고 은퇴를 했죠.
음, 다른 어떤 좀 경력 있는 직원한테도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Dental technician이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냐, 학교 졸업장? 뭐 이런 거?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그 친구는 좀 젊은 친구긴 했는데 딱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인내심. <laughs> 그리고 뭐 만약에 영어권 사람이 아니라면 이제 영어 실력. 그 본인도 루마니아 출신 이민자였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학교 졸업장 꼭 필요하다고 생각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나이가 있고 뭐 경제적인 사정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학원을 선택했지만, 나이가 있으시더라도 뭐 이제 영주권도 있고 경제력도 있다 이러시면은 뭐 영어라든지 이런 어떤 현지 적응을 목적으로 학교를 다니실 수도 있죠. 그리고 또 나이가 만약에 어리다 그런다면 어떤 미래에 대한 투자 개념으로 학교를 다닐 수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이게 뭐 다 아실 거예요. 뭐 한국에서도 그렇잖아요. 그 전공했다고 해서 다 그 일을 하진 않죠. 뭐 치기공과 나왔어도 뭐 실력이 없거나 아니면 뭐 본인 적성이 되게 안 맞거나 이런 사람들은 사실 그 기공사로서 근무를 한다기보다는 뭐 치과 재료 회사 뭐 이런 데서 근무를 하는 경우도 제가 꽤 봐요. 저희 회사에 이렇게 매주 어 그 치과 재료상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오는데 매주 요일을 정해놓고 와가지고 이제 필요한 거 다 파악해서 주문받아서 가고 뭐 이런 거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조지 브라운 치기공과 나온 사람들이더라고요. 그런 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뭐 어떤 뭐 그 사람은 독일 사람이었는데 알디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 그 장비 그 공급하는 업체에서 약간 뭐 테크니컬 서포트 같은 뭐 그런 일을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있는데 그 사람도 알디티 출신, 알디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 어떤 전공했다라는 게 꼭 어떤 기공사로서의 뭐 탄탄한 앞날 뭐 이런 거를 <laughs> 보장하는 게 아닌 거죠. 시급 같은 경우도 어, 신입인 경우에 뭐 전공자가 비전공자보다 조금 더 잘 받는 것도 있기는 해요. 근데 똑같이 주는 것도 많다 그래요. 결국 그 본인 실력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전공했다라고 해서 뭐 그런 거 같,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저희 회사만 해도 알디티 자격증 있는 직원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뭐 다 아닌 사람들에 비해서 되게 막 뭐 연봉을 많이 받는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똑같이 일해요. 그래서 음, 저는 이런 상황이 크게 되게 저기 하지 않은, 뭐라고 해야 될까, 낯설지 않은 게, 이제 저는 예체능 전공이잖아요. 이제 애니메이션 쪽도 마찬가지였어요. 전공했다고 해서 회사에서 뭐 전공자니까 뭐 이런 거 아니고, 포트폴리오 보고 그 사람 그림 실력이 있으면 애니메이션 전공이 아니라 뭐 고졸이라도 <laughs> 어, 뽑는 거고, 아무리 전공자라도 그림이 막 개판이면 안 뽑는 거거든요. 그런 거랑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뭐 또 매니토바 뭐 이런 데는 그런 알디티 자격증이 없이도 자기 랩을 차릴 수가 있거든요. 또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지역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사업까지 할 마음이 있다 그렇다고 해도 굳이 뭐 시간과 돈을 들여서 학교를 꼭 나올 필요는 없는 거죠. 현장에서 차라리 이렇게 오래 경력을, 돈을 벌면서 일을 배우면서 이렇게 경력을 가지고 나서도 충분히 이제 뭐 자기 사업을 한다 해도 랩을 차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또 지역에 따라서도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만 만약에 온타리오 비씨주 이런 데 계신데 어, 내가 기공소를 차려서 앞으로 장래에 사업까지 할 마음이 있다. 그렇다면은 학교를 꼭 가셔야겠죠. 어, 저희 회사 매니저 같은 경우가 좀 그런 케이스가 아니었나 싶어요. 뭐 비록 지금 매니저를, 그러니까 자기 랩을 하고 있진 않지만 이미 뭐, 뭐 십 년 이상 경력이 있는 상황에서 어, 학교를 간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이분도 알디티인데, 어, 근데 그런 얘기 해요. 그렇게 십 년 정도 일을 하고 회사에, 아니, 학교에 갔을 때 학교에서 자기가 더 배운 건 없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것도 뭐 어떤 랩에서 어떤 경험을 갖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어, 그런데 제가 또 하나, 어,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치과 기공 쪽으로 자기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어떤 포부가 있는 분이라면 또 치기공이 아니라 차라리 denturism을 강력히 추천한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이 치기공이 크게 세 분야, crown and bridge, 뭐 임플란트 이거를 만드는 쪽하고, 교정기를 만드는 쪽하고, 틀니를 만드는 쪽, 이렇게 세 분야로 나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denture라는 건 이제 틀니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Denturism이라는 거는 틀니가 필요한 환자를 진단하고 또 어떤 틀니가 필요한지 본인이 제작하고 그 틀니만을 위한 클리닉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전반적인 그런, 어, denturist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학과예요. 이 치기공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치과에서 어떤 치기공소에 의뢰하는 보철물에 대한 마진을 자기가 남겨먹고 기공소에 넘기죠. 하지만 이 denturist 같은 경우는 본인이 자기 클리닉에서 자기가 의사 역할도 하고 기공사 역할도 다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입이 <laughs> 기공소 다니면서 남의, 이게 월급, 남, 남의 회사에서 월급 받는 거보다는 좋다고 합니다. <laughs> 잘 된다면 물론 그런 얘기겠죠. 하지만 이게 아무리 이제 실력이 자기가 뭐 이렇게 공부 잘하고 기공 막 잘 만들고 실력이 좋더라도 뭐 환자를 직접 이렇게 대면하는 거, 불, 불특정 다수의 고객을 상대하는데 성격적으로 막 되게 스트레스 받는다. 그래서 나는 그냥 내 맡은 작업만 하는 게 좋다. 이렇거나 혹은 뭐 이민자의 경우 영어가 딸려서 그렇게 막 그런 막 환자들 어떤 사람이 올지 모르잖아요, 사실. 더군다나 틀리면은 보통 이제 치아가 거의 망가진 사람들이니까 발음도 제대로 막 알아듣기 어려울 그 노인들의 가능성도 크고, 이가 없으면 이제 발음도 막 되게 세고 안 좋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의사소통을 하는 거에 자신이 없어서 그거는 안 될 것 같다. 또 이렇다고 한다면 또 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본인의 어떤 성향, 또 영어 실력, 또 나이, 경제적인 상황, 또 자기의 성격적인 특성, 막 진취적인 사업을 하는 게 좋다. 내 클리닉을 낼 거야. 내 기공소를 낼 거야. 뭐 그런 건지 아닌 건지, 뭐 이런 여러 가지에 따라서 좀 변수들이, 선택에 있어서 변수들이 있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